어떻게 편이 어떻게 된 거죠? 저는 얘네들
대빵해.
영, 우리는 영으로 할게요.
네, 지주님입니다, 지주님.
구호 만들어 빨리.
무슨 지주인데 모르겠어요. <laughs> 정신적 지주님이고 물적 지주.
아, 근데 한 팀당 얼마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아니 역시.
네 개.
근데 한 팀당 얼마예요?
5만 원.
자.
지금 팀당 그 내 팀의 조장이 누구예요?
아무나 해.
아무나 해요.
아, 그래.
그거는 팀에서 알아서 하고. 팀에서 알아서 하고.
누가 이길지 몰라. 절대 모르는 거야 이거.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던지는 거는 아무나 하는 거야, 아무나.
자기 팀에서
자기 팀 내에서 아무나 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도 연합팀을 만들어야 돼, 다. 여기도 연합팀, 여기도 연합팀. 근데 팀을 어떻게 구분할까요? 유년팀, 이 사위하고 자식.